안녕하세요. 빨간고래입니다. 그동안 아이패드 드로잉 요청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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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이패드 드로잉을 해볼게요. 그런데 따라하면서 툴을 익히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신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앞으로 아이패드 드로잉 영상은 두 가지 버전으로 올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감상용 영상으로도 올리고요. 또 기능 설명이 친절하고 자세하게 들어가서 따라 그리실 수 있는 강좌용 영상으로 올릴게요. 강좌용 영상은 지금 보고 계신 감상용 버전 다음날 올릴게요. 오늘 뭘 그릴까 하다가 간단하게 제 고양이 베티를 그려볼까 합니다. 베티는 이천십육 년 여름과 가을 사이에 연남동에서 태어났어요. 제 지인이 연남동에서 가구 쇼룸을 운영하세요. 그 쇼룸 근처에서 고양이 한 마리를 구조했는데 그 구조한 고양이가 낳은 딸이 제 고양이 베티입니다. 베티 어렸을 적에 너무 예뻐서 데려가고 싶어하던 경쟁자가 많았어요. 제가 다 물리치고 데려온 소중한 고양이입니다. 저는 매일 베티와 함께 자요. 아니, 베티가 자기 침대에서 저를 재워주는 거죠 뭐. 베티는 일어나면 바로 세수를 합니다. 어찌나 깔끔하신지 <laughs> 일어나자마자 해요. 오늘은 세수하다가 잠들었습니다. 겨울에는 이 집에서 제일 따뜻한 자리에서 자리를 잡고요. 여름에는 이 집에서 제일 시원한 자리에 자리를 잡습니다. 높은 곳을 엄청 좋아하는데요. 매일 저 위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. 베티는 계단으로도 내려오고요. 이렇게 뛰어내리기도 합니다. 놀라셨죠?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베티가 잘 내려올 수 있도록 가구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베티는 일 미터 내외 정도의 높이는 쉽게 점프를 해요. 그래서 책상이나 식탁에도 쉽게 올라옵니다. 이 빨간 통은 베티 간식통이거든요. 간식이 먹고 싶으면 여기 위에 올라가서 저를 이렇게 부릅니다. 베티는 서랍도 열 줄 알고 문도 열어요. 그래서 꼭 뚜껑 있는 통에 간식을 넣어둡니다. 뚜껑은 손가락이 없어서 못 열어요. <laughs> 뚜껑 있는 통에 안 넣어두면 그 많은 간식이 한 번에 다 사라져요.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고요. 옷장 깊숙한 곳이나 싱크대 밑, 신발장 이런 곳에 다 숨겨둬요. 제가 먹을까봐 걱정이 되나 봐요.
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이렇게 drag and drop하면 색이 쏙쏙 들어가요. 진짜 편하죠. 가성비도 좋아요. 만 이천 원이에요. 그래도 종이에다 그리는 그림은 절대 사라지지는 않아요. 원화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매력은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. 우리는 알파고가 아니라 사람이니까요. 자, 그럼 배경은 꽃분홍색으로 쫙 채워넣고 마무리를 할게요.